지금 민주공화국의 위기입니다. 집권 여당 국민의힘에 국민이 없어요. 여기 맞서서 싸워서 이겨야 될 민주당에 민주가 없어졌어요. 김대중이 없어졌습니다, 여러분. 이게 말이 됩니까? 대한민국 더 이상 이 거대 양당 정치 가지고는 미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이순신은 호남에서 이 나라를 건졌습니다. 광주는 오일팔을 통해서 피 흘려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. 그런데 김대중의 정신을 계승하고 김대중의 지혜를 물려받고 김대중을 따르는 정치인들의 씨를 말려버렸어요, 민주당이. 이래가지고 어떻게 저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? 이낙연을 살려야 됩니다, 여러분. 광주 민심 깨어나야 됩니다. 깨어나세요.
구십이 다 돼가시는 저희 아버님마저 나라 걱정을 하십니다. 윤석열 대통령 잘못 뽑았다고. 그런데 더 문제는 이재명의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 심판할 수 있겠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낙연 대표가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됐으면 민주당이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을 것이다. 대한민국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. 지난 대통령 선거 패배는 결코 이낙연 대표의 책임이 아닙니다. 정말 형편없는 후보를 민주당이 냈고 선택했기 때문입니다. 더 이상 민주당에게 기대할 것도 없습니다. 삼십 년 몸담았지만 전혀 섭섭하지도 않습니다. 시원합니다. 광주 시민들께서도 호남의 정신을 담아서 이낙연을 도와주셔야 합니다.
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됩니다. 이재명으로 윤석열을 심판할 수 없다. 이게 대한민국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. 대선 끝나고 유튜브에서 이낙연 때문에 대통령 선거 졌다. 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뻔뻔하게 할까? 이거 완전한 가짜뉴스입니다.